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무엇이라고 어, 생각하십니까? 신앙생활은 여러 가지로 정의를 내릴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영광 중에 계시고 또한 기쁨이 충만하신 상태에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주님 보시기에 어땠다고 그랬습니까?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습니다. 기쁨이 넘치시고 행복하신 모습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했고 불행과 어둠이 가득했지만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역사하셨고, 그리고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복음의 소식을 주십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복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는 어떠셨나요? 너무 기쁘셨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예수님께 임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말씀을 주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라. 하나님께는 기쁨이 충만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모든 구속의 소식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원의 사역을 이루신 다음 이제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게 됩니다. 종말의 심판이 있고 그리고 새하늘의 새 땅 우리에게 이제 다가오게 되는데, 그 땅에 이르는 그 새하늘과 새 땅을 설명하면서 다시는 눈물도 슬픔도 이별도 죽음도 없는 곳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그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성도를 향하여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할렐루야. 우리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기쁘시기 때문에, 기쁨이 충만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이 기쁨이 언제나 충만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그 기쁨을 빼앗아가려고 하는 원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쁨을 주시는 분이시죠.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 늘 기쁨을 누리시고 그 기쁨을 지켜나가시고 기쁨을 전파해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기쁨이 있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히 충만히 넘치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는 늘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면은 그들은 여러 가지 박해를 받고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저들은 늘 기쁨이 충만했기 때문에 대로마 제국을 저들은 기독교로 복음으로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능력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 이와 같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는 기쁨이 있는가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어떠한 처지에 있더라도 그 기쁨이 넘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만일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와 같은 절대적인 기쁨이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들은 세상에 눌리는 자요, 세상을 이길 수 없는 그러한 무능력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쁨이 있는가, 기쁨이 충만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프리카에서 한평생을 살았던 슈바이처 박사는 이런 예를 들어서 말하였습니다. 아프리카에는 비가 올 때는 강이 생기고 비가 그치면은 그 강이 말라버리는 그러한 그 강들이 있습니다. 비가 안 오면은 완전히 강이 말라버려서 물 없는 강들이 되어지는데, 이 물 없는 강처럼 기쁨이 없는 그리스도인, 기쁨이 없는 신앙, 기쁨이 없는 사랑은 세상을 피곤하게 만들 뿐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것을 통해서 배우는 사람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요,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을 가장 만족하게 여기고 기뻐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기뻐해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 한 가지를 드립니다. 여러분 기쁘십니까? 만일 여러분들이 기쁘지 않으시다라고 할 것이면은 여러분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 그럼 기쁘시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예, 지금보다 조금 더 많은 것을 소유할 수 있다면 기쁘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소유를 가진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에게 기쁨을 더해 줄 수가 없습니다. 기쁨은 몇 가지 차원이 있죠. 소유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는 기쁨, 그리고 조금 더 높은 차원, 깨달음으로 얻을 수 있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쁨은 한 차원 더 올라가는 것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기쁨입니다. 못 가져도, 아는 것이 없어도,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 그 품 안에서 너무나도 행복한 것처럼 하나님 품 안에 있을 때는 언제나 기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 기쁨이라고 하는 것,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 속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만 깨달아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함으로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물질을 가졌다 할지라도, 아무리 지식이 많다 할지라도, 권세가 있다 할지라도, 지위가 높다 할지라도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행하게 생각하는 사람 언제나 불행합니다. 그러나 행복함을 마음속으로부터 느끼는 사람은 <clears throat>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행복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결국은 행복한 사람은 언제나 행복한 것이고 또한 불행하다고 하는 사람은 언제나 불행하고 결코 만족할 수가 없고 그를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행복하게 채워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쁨의 <clears throat> 속성이 언제나 절대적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넘치는 내면에서부터 영혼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기쁨의 소유자가 되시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비극은 풍요 속의 빈곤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땀을 흘리고 근면하고 악착같이 일해서 집도 사고 자동차도 사고, 사고 생활도 좀 나아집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의 내면과 가정생활에는 끊임없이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풍요롭지만은 삶이 흔들리는 겁니다. 부부 사이에 갈등이 있고 자녀들이 방황을 하고 문제가 생기고 계속해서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것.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움을 우리들이 경험하고 누리는지 모르지만은 영적인 면에서는 빈곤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텅 비어 있기 때문입니다. 겉은 화려할지 모르지만은 내면은 황폐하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우리 인간은 육적인 존재임과 더불어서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필요가 공급되어야 되지만 그것으로는 결코 근본적인 만족이 없습니다. 영적인 충만함이 있을 때만 꼭 행복할 수 있고 온전함에 이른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삶의 행복을 위해서 외적인 조건을 갖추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만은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혼의 기쁨과 마음의 평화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열심히 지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안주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칠십 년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가운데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아, 우리들 문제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문제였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땅에서 행복과 재물을 얻기 위해서 말씀을 떠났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멀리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결과가 주어집니까? 예루살렘이 멸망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적들에게 멸망을 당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저들의 마음이 떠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아끼는 모든 것들을 다 거두어 가실 때 비로소 저들은 깨닫는 거죠. 아, 우리들에게 있어서 정말 필요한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하나님께 모여드는 역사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저들은 영적인 부흥을 갈망하며 하나님께 나오기를 시작합니다. 저들이 성벽을 짓는데 이 성벽을 짓는 것은 바빌론 포로 생활 칠십 년 모든 생활을 마치고 돌아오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은 세 차례의 단계를 거쳐서 이루어졌었습니다. 첫째, 저들은 스룹바벨과 함께 주전 오백삼십칠 년 약 오만 명이 들어오는데 이때 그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저들은 무너진 성전 건축하는 데 많은 사마리아인들의 방해가 있었습니다만, 그래서 늦어졌습니다만 십칠 년 만에 제이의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두 번째 귀환은 첫 번째 귀환보다 약 팔십 년 후인 사백오십팔 년 주전 사백오십팔 년경에 있게 되어지는데 이때 에스라를 중심으로 약 오천 명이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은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종교개혁이었습니다. 그것의 핵심은 그들이 이방 결혼하고 있었던 것들을 바로 잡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혈통적인 순수함은 대단히 중요했습니다. 혈통이 중요해서라기보다는 그들의 신앙의 순수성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혈통을 순수하게 지키도록 명령하셨는데 그것이 무너졌던 것이죠. 그래서 이방 여인과의 결혼이 일반화되어진 그들의 사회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새롭게 하는 개혁이 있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두 번째 귀환이 있은 후 약 십사 년 후인 주전 사백사십사 년경에 있었습니다. 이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느헤미야가 이 귀환의 중심이었고 느헤미야에게 주어졌던 사명은 바로 성벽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성벽을 짓는 것, 그것은 한 나라를 굳건하게 세우는 국권을 회복하는 일이고 또한 안전을 지키는 일인데 이 성벽 건축을 위해서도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의 집요한 방해, 살해, 협박은 끊이지 않았습니다만 모든 백성들은 한마음이 되어서 불가능하게 보였던 이 성벽 건축을 오십이 일 만에 끝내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성벽 건축을 끝냈다고 해서 각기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저들은 일제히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시작합니다. 팔 장 일 절 이하에 보면은 칠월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다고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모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인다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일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율법 학사 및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달라고 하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목이 말랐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칠 절에 보면은 그 새벽 여섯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에스라가 선포한 말씀을 계속해서 귀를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강대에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전하면 레위인들이 군중 속으로 들어가서 그 전한 말씀을 다 해석해 주는 겁니다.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깨달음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에스라가 선포한 말씀과 레위 사람들이 해석해 준 말씀을 듣고 일이 일어납니다. 저들이 울기를 시작합니다. 팔 절 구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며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그랬습니다. 말씀을 듣고 회개의 눈물이 흐르고 통곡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왜 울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큰 충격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운다라고 하는 것은 흔한 일은 아니죠. 성령께서 강하게 설교자와 회중 가운데 역사할 때 우리의 마음이 부딪힘을 받고 눈물로 반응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최근에 말씀을 들으면서 뜨겁게 눈물로 반응한 적이 언제이시죠? 말씀이 우리를 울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마음을 찌르고 감동하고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심령 전체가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통곡하는 것입니다. 왜요? 먼저는 두려움의 눈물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오지 못하고 멀리 하나님을 떠났던 그들의 삶을, 그래서 나라를 잃고 또한 오랜 포로 생활로 수치를 경험하고 돌아왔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들의 죄악을 회개하며 그들은 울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죄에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긴 포로 생활을 마치게 하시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성벽을 쌓고 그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한 그 놀라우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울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의 그 눈물은 새로운 결심의 눈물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절대로 떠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범죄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새로운 결심과 함께 흘렸던 눈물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런 눈물이 우리 예배드리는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새로운 결단, 새로운 출발이 필요한 것이죠. 백성들이 이와 같이 회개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자 오히려 지도자들이 당황하면서 백성들을 달래고 있습니다. 오늘이 어떤 날입니까? 주의 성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마땅히 즐거워하는데 슬퍼하며 우는 것은 마땅하지 않습니다. 축제를 벌립시다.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말합니다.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하나님의 날이라는 겁니다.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처럼 기쁜 날, 하나님 앞에 나온 날 왜 우느냐? 오히려 온 나라가 함께 축제를 벌이며 그리고 잔치를 벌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말합니다. 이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축제의 모습이 나옵니다. 말씀을 듣고 그리고 음식을 나누는 것입니다. 먹고 마실 수 없는 사람들에게 함께 그들의 가져온 것을 나누며 함께 잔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 모습은 백여 년 전 우리 한국교회를 떠오르게 합니다. 그럼 백여 년 전 한국교회는 그 초창기 때 사경회라고 하는 성경 공부 모임이 있었습니다. 이 모임을 얼마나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사모했는가 하면요, 먼 시골 그 마을에서부터 각기 자기 먹을 것을 싸가지고 옵니다. 하루 종일 공부하고, 그리고 또한 중간중간에 함께 밥을 나누어 먹으면서 계속해서 며칠 동안 자고 성경 공부하는 겁니다. 이렇게 며칠을 말씀의 축제를 벌이고 각각 흩어져서 집으로 돌아가고 그들의 가정이 변화되고 지역이 변화되고 한국교회가 변화되고 오늘의 모습이 되어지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이죠. 마치 에스라의 말씀 부흥회 때와 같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께로 나오는 그런 놀라운 감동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이 가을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오는 그러한 마음의 사모함이 넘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의 뜻대로 달라지는 것입니다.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그들을 향하여 이제 선포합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한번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선하시고 인자하십니다. 믿습니까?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찌 좋지 않은 말씀이겠습니까? 선하심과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선하시고 인자하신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이 여기에 느헤미야는 너희의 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 힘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마우제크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산 꼭대기 혹은 방파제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방파제와 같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태풍이 부산과 울산을 스쳐갔는데 잠시 동안 스쳐갔습니다만 피해가 엄청났습니다. 특별히 부산의 그 마린시티, 그 바닷가에 엄청나게 높이 세워진 그 아름다운 마린시티의 바닷물이 엄청나게 많이 밀려와서 피해가 컸던 것을 우리는 보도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런 피해가 컸느냐? 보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마린시티를 지으면서 그 경관이 너무나도 아깝고 그 경관을 더 보기 위해서 방파제를 아주 낮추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바닷물이 와서 그 아름다운 그 마린시티를 완전히 그렇게 쓸어갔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필요한 것이 뭡니까? 지금은 아무리 아름답고 그리고 평화롭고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 방파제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모든 시험과 역경과 그리고 또한 어려움들을 이기게 하는 방파제, 여러분들에게는 있으십니까? 방파제 없는 인생은 결국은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무너져 내림이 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방파제시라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그 누구도 요동하지 아니하고 잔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다의 풍랑을 향해서 잔잔하라 말씀하시니 그대로 고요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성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이 놀라운 선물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이 기쁨을 회복해야 될 것입니다. 이 기쁨이 어떻게 회복되어집니까? 오늘 십이 절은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그랬습니다. 언제 기쁨이 옵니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밝히 깨달아 알게 되어질 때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 속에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파제가 되어짐을 믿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즐거워했었던 일, 기뻐했었던 일, 그것은 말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기쁨이요, 말씀이 우리의 영혼 속에 닿게 되어질 때 눈물과 웃음이 가능하며 그리고 새로운 삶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 일 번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들이 살고 왜 우리들이 일하고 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까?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요. 제일의 가장 중요한 우리의 삶의 원리요, 교리요, 목적입니다. 그 우리들이 영원토록 즐거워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유일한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마는 예배 가장 중심도 말씀입니다. 예배 왔지만은 말씀이 들려오지 아니하면 말씀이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의 예배는 무의미한 것입니다. 말씀 때문에 예배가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에 오면서 말씀에 귀가 열려지고 또한 마음에 받아들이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사 절에 보면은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이더니 그랬습니다. 왜 모입니까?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리고 말씀을 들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십이 절에 보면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들이 했었던 일, 말씀을 듣는 일이었고 말씀을 들으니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을 들으면 기뻐지는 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속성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임하고 또한 성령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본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의 감동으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찬송가에 아주 좋은 가사가 있습니다. 주의 말씀 받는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말씀을 받고 기뻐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잘 표현된 찬송시이죠. 말씀을 듣고 기쁨이 넘쳐서 그 기쁨에 못 이겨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받는 이 기쁨은 여러분의 가정과 심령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생명입니다. 이 기쁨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고 이 기쁨을 회복해야 될 것이고 간직하고 우리의 후손들 대대로 전해주어야 될 가장 큰 유산이 되어야 합니다. 유럽에 가면은 여러 번 놀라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름다운 예배당입니다. 정말 견고한 그런 그 돌로 된 예배당들, 기계도 없는 그 시절에 어떻게 그렇게 아름답게 지었을까? 외부를 보고 내부를 보면은 너무나도 놀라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겉으로 보이는 아름다움이죠. 또 다른 놀라움은 예배 때 우리들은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주일날 그 예배당에 가보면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수백 명, 수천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충분한 공간입니다만은 그저 한 이삼십 명, 그 노인들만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서늘해지죠. 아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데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초라한 모습이 될 수가 있을까? 가슴에 아픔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과 미래를 보아야 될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이제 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지났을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지 말라고 하는 보장이 있나요? 여러분, 어떤 교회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기뻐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전부요 주인이신 것을 확인하지 아니하면은 겉으로 아무리 대단해 보이는 것 같다 할지라도 어느 순간 교회에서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고 폐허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계속해서 대대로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결코 종교라든가 또는 하나의 신념 체계가 되어서 안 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의 말씀을 받고 늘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성도들 그리고 또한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기도가 우러나와야 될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임하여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애통하는 마음, 안타까운 마음, 우리의 과거와 허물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으며 뜨겁게 눈물로 회복하고 우리의 영혼이 주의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늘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우리들은 능력을 계속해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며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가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교회를 오래 다닌 건 믿음의 능력일까요? 아닙니다. 교회 직분 받는 것이 귀중한 일이지만은 교회 직분 받는 것도 우리의 믿음의 능력과 생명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능력과 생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거기에 믿음의 능력이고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놀라운 부흥을 경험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어떻게 이 놀라운 부흥과 그리고 또한 역사가 있는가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놀라운 부흥은 결코 느헤미야, 에스라 영적 지도자들이 주도했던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일어납니다. 팔 장 일 절에 보면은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그랬습니다. 삼 절에 보면 새벽부터 정오까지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더니라고 말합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백성들이 스스로 그 하나님의 전에 나옵니다. 기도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면서 일어났었던 그 이스라엘의 부흥의 역사였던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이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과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살고 교회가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놀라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역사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구 세기 중반 미국의 대도시를 휩쓸었던 그러한 그 기도운동이 있습니다. 근데 아주 단순하게 시작됩니다. 뉴욕에 있었던 평범한 직장인 여섯 명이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그 뉴욕시를, 미국의 대도시를 쓸어갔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그런 기도의 불길이 일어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진정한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작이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사람들에게 부어주시고, 그리고 또한 그 기도들이 모아져서 그 지역과 그리고 나라를 바꿔나갑니다. 성도 여러분, 이번에 가을 이 기도 대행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불붙듯 일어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성전을 향해 나오고, 그리고 또한 성전에 나와 기도하고 말씀을 받는 가운데 우리들이 변화되고 가정이 새로워지고 또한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고 부흥해서 그 하나님의 기쁨을 이웃들에게, 지역에, 열방에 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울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깨닫게 되어질 때 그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울 줄도 모르고 기뻐할 줄도 모르고 즐거워할 줄도 모른다면 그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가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로 다시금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나오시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한 말씀으로 충만해서 기쁨으로 그 말씀 온 세상에 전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